이게 인스타 하고 나서 그 매출이 좀 많이 올랐나요?
인스타 하고 나서
6만이네. 이거는 엄청 많이 올랐네.
인스타 하고 나서 층이 바뀌었어.
네. 그럼 기존에 있는 사람들은 오는데 거기에 플러스 알파가 된 거예요?
기존에 오는 사람은 단골인데
네.
좀 떨어져 나간 사람들도 있고, 근데 이제 어쨌든 고정적으로 오는 사람은 있고, 거기에 이제 신규가 젊은 층으로 이제 학생도 오고, 커플도 오고, 뭐 군인도 오고, 이렇게 다양해서 내가 이제 place에 들어가서 검색을 누가 많이 했나, 뭐 이렇게 남성, 여성, 뭐 연령대 쭉 나오잖아.
있고, 뭐 커플도 오고, 뭐, 어, 음, 음, 그쵸, 그쵸, 그쵸.
근데 이제 60대나 뭐 이건 별로 없고 거의 20대부터 40대 요쪽이 가장 많지. 20, 30대가 가장 많고.
이제 냉면 너무 맛있으니까, 만두나 전골도 너무 맛있으니까 그 사람들이 이제 한번 와보고, 원래는 없던 연령층이었는데 와보고 맛있으니까 그 사람들이 단골이 됐다.
그치, 그치. 그렇게 많지 없어. 아유.
그러면서 그럼 전체적인 매출의 capa는 좀 이렇게 우상향을 했던, 매년 계속 우상향을 했구나.
조금 조금 조금. 계속 우상이. 계속 우상이. 그래서 내가 생각을 한 게 이거 뭐 자만심은 아닌데 우리 메뉴 특성상 그 냉면 전문점 전통을 가지고 있는 특성상 이게 좀 이렇게 단단해지면 단골도 두터워지고 거기에 조금만 신규만 유입만 돼도 그게 쭉 조금씩은 이제 뭐 엄청나게는 아니지만 계속 조금씩은 다 우상향하는 것 같더라고 매출이.
단골층이 두꺼워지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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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트렌디한 이런 업종이 아니고 위치 자체도 월세가 센 곳도 아니니까 오래 가지고 갈 수 있는 부담 없는 월세에 있는 상권이다 보니까 이게 진짜 맛있고 단골들이 계속 쌓이다 보면은 이게 또 인스타라던가 이런 걸로 젊은 사람들까지도 유입을 하고 그런 식으로 단골층이 두터워지면서 쌓이다 보면 거의 뭐 한 4년 동안 계속 매출은 우상향을, 그러면은 뭐 앞으로 뭐 한 5년, 6년까지도 계속 이렇게 할 생각이 있으신 거잖아요.
음, 그렇게 뭐 아, 음, 음, 유입하고, 그치. 그럼 더 잘해야지.
음.
잘하려고 온 거고.
그러면은 릴스, 그러니까 인스타는 다시 하실 생각이 있으신 거예요?
인스타는 그래도 주기적으로 내가 음식 먹는 거라든가 그냥 일반 손님한테 이거 좀 같이 좀 찍읍시다 할 수는 없잖아.
음. 네네네. 저.
그래서 그냥 내가 그냥 찍어서 올리고 그냥 이게 최고 같더라고.
음.
내 거, 내 음식 그냥.
음. 그렇죠. 이게 익숙해지고 이제는 어떻게 하는지 알고 계속 하다 보니까 이제는 귀찮음보다는 익숙함이 돼버린.
음.
보니까 일주일에 하나씩은 계속 올렸네요.
계속 올려야지. 계속 올리려고 노력을 하고 있고.
음, 음,
어차피 내 음식이니까 내가 하자.
음, 네.
그래서 내가 그냥 해서 올렸더니 의외로 이렇게 돼가지고.
음. 그러니까 이렇게 인스타에 우리 가게 계정에서 그것도 트렌디하지 않은 메뉴인데 또 A급 상권이 아닌 데서 이렇게 3천 이상 된 케이스는 한 번도 못 봤거든요.
음.
그만큼 열심히 한 거잖아요.
그치.
컨텐츠 뭐 한 네다섯 개 해가지고 그 중에서 터진 거를 광고를 비용 태워도 사실 하루에 뭐 몇천 원이잖아요.
하루
이래서 일주일 10일 하면은 뭐 10만 원, 15만 원 이렇게 쓰고 하면은 또 매출로 즉각 즉각 반응이 그러면은 인플루언서 한 거보다 훨씬 낫네요.
음, 오더라고. 그렇,
근데 어떻게 보면은 이제 진짜 만이나 몇십만 되는 컨텐츠에 비교해서는 좋아요 수나 댓글 수가 많은 게 아니야.
음, 그럼,
근데 사실 중요한 거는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이게 이런 케이스가 있는지 궁금했는데 이게 5.5만이잖아요.
응,
근데 그래도 댓글은 2개야. 좋아요는 80개야. 근데 내 계정이라는 기준에서 이런 거잖아요. 그러면은 이렇다고 하더라도 좋아요나 댓글은 별로 없어도 이게 직접적인 매출로 연결이 된다라는 거는 확신하시는 거죠.
그치. 음,
그러면은 이게 어떻게 보면 큰 무기가 이미 돼 있는 거네. 그죠?
그치. 나도 내 얼굴을 뭐 못생겨서 뭐 나가는 건 별론데, 그냥 뭐, 그냥 진솔하게 가는 거니까.
네. <laughs> 네. 그렇죠. 이제는 또 이게 귀찮음을 넘어서 익숙함이 돼버리니까, 야, 이번 주에 뭐 할까, 뭐 할까, 이렇게, 예, 계속,
그치. 나오면 또 어떻게 만들어서 또 올릴까? 뭐 이런 것들.
그러니까 확실히 좀 인스타가 좀 매출의 하나의 큰 축이 된 상태인 거네요.
음,
그러면은 일단은 이제 제가 이제 강의 때 내용이, 그러니까 진짜 우리 가게에 올 것 같은 가망 고객들을 찾아서 팔로우나 마파를 하는 방법. 기억 안 나죠?
기억이 안 나. 기억 안 나.
<laughs> 다시 알려드릴게요. 인스타부터 할게요. 그래서 어쨌든 인스타로 팔로우 효과를 지금도 보고 있으니까 인스타 팔로워가 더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더 매출에 영향을 주는 거잖아요.
음, 음, 음,
군자역 맛집이라고 치는 사람들 중에 우리 가게에 올 가능성이 많은 사람들이 많잖아요.
음. 그치.
그러면 갈비탕을 먹는 사람이 카페를 안 가는 건 아니잖아요.
그치.
카페 가는 사람이 갈비탕집을 안 가는 건 아니잖아요.
그치.
그러니까 군자역 맛집이라고 치는 사람들 중에서 소고기집이든 돼지고기집이든 카페를 가는 사람이든 어쨌든 군자역 맛집이라는 키워드를 치는 사람은 군자역에 있는 맛집을 찾는 사람들이고, 그런 사람들 중에는 우리 가게에 올 가능성이 높은 사람들이 많잖아요.
음. 찾는 사람이지. 어. 음,
왜냐하면 이젠 젊은 사람들도 많이 온다고 했으니까. 보면은 이제 이게 파워링크는 약간 애매해. 예를 들어서 이제 place에서 이렇게 place 나와 있는 거를 이렇게 <laughs> 들어가면은 1등부터 이렇게 쭉 나오잖아요.
음,
광고 2개 나오고 1등, 2등, 3등 이런 식으로 나오잖아요.
음.
이런 데 중에서 인스타그램 있는 데를 찾아요.
아,
누르면 군자역에 있는 매장이야.
음,
근데 팔로워가 2,000명이야.
음,
그러면은 이 사람들 팔로우들한테 마파를 하는 것도 한 가지 방법이고요. 여기 좋아요가 많이 달렸잖아요.
어,
근데 좋아요가 많이 달린 게시물을 찾아서 여기에서 좋아요 한 사람들한테 내가 먼저 마파를 하는 거예요.
음, 음,
그러면은 게시물에 좋아요를 눌렀다는 뜻은 최근에도 활동을 했다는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인스타를 더 자주 하는 사람이라는 뜻이에요.
뭐, 오케이.
고깃집이나 이런 것들도 좋기는 한데, 아까 카페 가는 사람이 고깃집도 가고 고깃집 가는 사람이 카페도 간다고 얘기했잖아요.
음, 그치.
인스타는 카페에서 주로 많이 활동을 해요.
음,
카페들이 인스타로 매출을 올리고 활동을 많이 해요. 그러면 군자역 카페라고 쳐요. 그러면은 이제 광고가 나오고 카페들이 치겠죠. 이런 카페들은 대부분 거의 열에 한 8, 9은 인스타가 이렇게 다 있습니다.
음,
여기 들어가면 조회수가 또 많아요. 이거는 뭐 적은 편은 아니죠. 700명이니까.
음,
그렇게 했을 때 좋아요도 많네. 릴스 들어가요. 릴스 들어가면 좋아요가 130개 있잖아요.
음,
그러면 여기에 좋아요를 누르면 여기 있는 사람들이 우리 가게에 올 가능성이 높은 사람들이에요.
음.
이런 사람들을 하루에 한 100명 정도만, 100명이 한 일주, 2주 반복이 되면
걸리던데.
걸려요.
응,
근데 한 3, 4일, 길게는 일주일 동안 마팔을 안 하면 다 풀려요. 다 풀려. 그러니까 이렇게 하면 100명이라고 가정을 하면 하루에 100명이면 한 달은 3,000명이죠. 그러면은 보통 한 달 동안 팔로우를 하면 마팔을 오는 비율이 10%면 300명이에요.
어,
뭐 석 달 동안 모으면 1,000명이에요.
1,000명이지.
그러면은 석 달 동안 한 1,000명 정도를 내가 돈 하나도 안 들이고 심지어 실질적으로 우리 가게에 올 가능성이 높은 사람들을 모을 수 있는 거예요. 그런 식으로 계속 해나가는 거죠. 군자역 카페. 군자역 카페는 우리 소사면옥의 키워드는 아니지만 군자역 카페를 가는 사람들이 우리 가게에 올 가망 고객이긴 하잖아요.
그치, 그치.
군자역 카페, 군자역 술집, 군자역 맛집, 군자역 고깃집 이런 식으로 쳤을 때 place 상에서 1등부터 한 10등, 20등 정도까지에 있는 인스타그램에 들어가서 게시물에 좋아요 한 사람들 마팔하고 좋아요 한 사람들 마팔 다 했으면 팔로우 하고 있는 사람들 마팔 다 하고
음,
그런 식으로 하면서 사실 이 업체들하고도 팔로우를 하면서 서로 공유를 하는 거예요. 동네에 있는 사장님들하고 팔로워들을.
음,
그러면은 우리 동네에 있는 식당들이 우리 동네에서 식당에 올 것 같은 고객이나 이런 사람들하고 어느 정도 좀 그룹이나 유대가 생겨.
그러게.
그리고 스토리도 걸어야지. 그래서 올리는 게시물이나 릴스는 무조건 스토리로 거세요.
음,
그래야지 내가 팔로우하고 있는 사람들한테 계속 보여. 맛있게 먹으러 오세요가 아니라 중요한 거는 소사면옥이라는 매장이 있어요 라는 걸 알리는 게 중요한 거거든.
그치.
그래서 그런 식으로 좀 계속하고, 만약에 내가 게시물을 안 올린 지 좀 됐다, 걸 게 없다라고 하면은 이전에 했던 것들 중에서 좀 잘 터졌던 거 있죠.
음, 음, 음,
그걸 스토리를 거세요.
음, 음,
예를 들어서 이게 이제 5.5만인데 광고가 끝났어.
음,
근데 내가 이거 올리고 나서 막 뭐 어떻게 보면은 좀 명절이거나 뭐 하거나 바쁘거나 해가지고 제대로 이제 스토리를 못 올린 지 한 2주가 지났어. 그러면 지금 게시물 만들긴 힘든데 하면 이전에 잘 됐던 거 가지고 이거 눌러서 스토리를 또 거세요.
음.
그런 식으로 하면은 아무래도 나랑 팔로우하고 있는 사람들이 소사면옥이라는 매장의 이름을 더 자주 보게 되는 거죠.
그런 식으로 이제 스토리는 거는 게 중요하다.
오케이.
그리고 새로운 소식 감사합니다 일정 돼 있는데 일정이 눌러보고 싶은 느낌이 안 나잖아.
그치.
감사합니다가 눌러보고 싶은 느낌이 안 나잖아. 예를 들어서 place 리뷰
아,
라고 적어서 누르면 place 리뷰가 이렇게 나오게,
음,
이렇게 나오게 하고, 요거는 메뉴판, 그리고 뭐 소사면옥 이야기, 갈비찜 신메뉴 나왔잖아요.
음, 음,
근데 이렇게 보고는 갈비찜 신메뉴 나왔다는 걸 아는 사람이 아무도 없어. 그래서 갈비찜 신메뉴 출시 해놓고, 아니면은 신메뉴 이벤트 해서 이벤트를 place에 쿠폰을 달면 여기도 같이 넣어주는 게 좋아요. 그러면은 신메뉴에 대한 인식이 된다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거는 place로 치면은 뭐 이거는 영수증 리뷰 카테고리, 이거는 메뉴판 카테고리 똑같이 만드는 거예요.
음,
그게 되게 중요해요. 왜냐면 30대, 40대 여성들은 그 스토리라던가 하이라이트를 되게 잘 써요. 그렇기 때문에 하이라이트로 좀 다채롭게 구성을 시켜서 누르고 싶은 마음이 들어야지 밑에 내려가서 이렇게 게시물들도 많이 눌러보거든요.
음,
그리고 이제 이런 거 올리는 것도 좋기는 한데 사실 그 매장에 대한 내용은 아니잖아요.
그치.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뭐 이런 거 이제 오늘 정기 휴무일이니까 뭐 회복해가지고 이렇게 할게, 이런 거는 사실 매장에 대한 거니까 크게 상관은 없어. 근데 개인적인 거를 자주 올려버리면 고객들은 사실 크게 관심이 없어요.
음, 음, 저게 참,
그런 식으로 우리 가게에 대한 이슈라던가 아니면은 이렇게 5.5만 터진 거라던가 이런 것들을 터졌으면은 이렇게 이거 캡처 해가지고 이제 5.5만이나 터졌네요, 감사합니다, 뭐 더 열심히 할게요 하면서 사진으로 게시물로 하나 더 만들어 가지고 올려서 그걸로 고정해 놓는 거지.
음, 그치.
그러니까 계속 컨텐츠를 만드는 것도 중요하지만 기존에 만든 컨텐츠를 재사용하는 것도 되게 중요해요.
활용을 잘하는 거구나.
그래서 지금 당장 내가 매장에서 찍을 수 있는 상황이 아니라고 한다면 이미 만들었던 컨텐츠를 가지고 활용할 수 있는 부분을 되게 찾는 것도 되게 중요해요.
음.